전도자는 요즘 쿠팡 이츠와 배달의 민족 협력사 소속 커넥터로 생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민간 의장관과 경호 프리랜서로 일하며 생계를 유지하도록 이끄신 하나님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음식 배달 커넥터로 종사하며 가족을 부양하게 하십니다. 눈앞의 현실은 언제나 막막하고 오를 수 없는 큰 산처럼 느껴집니다. 언제 이 지긋지긋한 현실의 늪, 냉혹하고 처참한 돈, 재정, 물질, 채무로부터 벗어나서 남들처럼 호의호식하며 살 수 있을까? 하나님은 언제 나와 내 가족에게도 세상 복을 주시어 풍요롭게 살게 해주실까? 다른 전도자들은 잘 먹고 잘 사는데 왜 하나님은 나에게만 이렇게 야박하실까? 도대체 언제 하나님은 세상 왕의 노예로 종살이하고 있는 나와 가족을 해방시켜 주실까? 이런 일련의 질문과 하나님에 대한 섭섭함이 하루에도 수십 번 머리를 스쳐갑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경의 증언대로 성경에 감춰진 크고 놀라운 비밀을 풀어주시고 깨달은 복음을 가르치고 전파하고 설교하게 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전도자의 삶을 살다 보면 사실 현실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지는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자는 이천팔 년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한 후로 지금까지 늘 세상에 대하여 변방으로 살아왔고 버림받고 조롱당하고 멸시당하는 인생이었습니다. 심지어 육신의 부모 형제로부터도 버림받고 외면당하는 신세가 되니 더욱이 하나님의 뜻과 사랑, 은혜가 뭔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때마다 초라하고 불쌍한 제 자신을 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맞나? 진리를 깨달은 것이 맞나? 나는 과연 하나님이 택한 전도자가 맞는가? 등등 일련의 질문이 끊임없이 솟구치고 하나님에 대한 섭섭함만 커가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음식 배달을 하면서 여러 형태의 집을 방문합니다. 그때마다 저는 더 초라해집니다. 하나님을 믿기 전 아파트 두 채를 날렸습니다. 언젠가 이 사연을 나눌 기회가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때 자세한 얘기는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모든 재산을 잃고 난 후에 우연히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하나님을 믿으면 형편이 좋아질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오십 중반을 바라보고 있는 지금까지 가장인 저는 집도 절도 없이 아내와 자녀들을 부양하고 있으니 참으로 미안하고 부끄러운 현실입니다. 그리고 음식 배달 일을 시작하고 저는 더 초라함을 현실로 체감합니다. 일 때문이 아닙니다. 도둑질, 마약, 도박, 사기 등이 아니라면 저는 일에는 귀천이 없다고 확신합니다. 음식을 가지고 각 가정을 방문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은 각자가 세상왕이 되어 자신이 규정하고 정의한 선악의 율법을 가지고 그것을 행한 만큼 그 대가로 세상 왕으로부터 품삯을 받습니다. 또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율법의 말을 동력 삼아서 열심히 벽돌을 빚고 선악이라는 율법의 역청으로 큰 성바벨론을 쌓습니다. 사람들은 땅에 집착을 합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세상을 소유하려 애쓰고 몸부림칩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땅에 말뚝을 박고 자신의 이름을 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이름으로 땅이나 집을 소유하려고 하는 이유입니다. 초라한 집부터 어마어마한 집까지 사람들이 쌓은 성의 규모는 천차만별입니다. 이러한 차이는 사람 각자가 규정하고 정의한 선악의 율법과 이를 행한 결과물에 따릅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은 자신만의 성을 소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 며칠 일을 하면서 저는 처절하게 이를 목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나는 뭐지? 나는 이제까지 뭐를 했지? 가장이라는 내가 아직도 집 한 채 없이 가족을 월세방에서 부양하고 있는 나는 도대체 이제까지 뭘 한 걸까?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낮에 하나님이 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인과 아벨의 창세기 에피소드를 떠올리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사 장과 오 장에는 가인과 아담의 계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인과 그 후예들은 이 땅 곧 이 세상에서 모든 직업의 조상이 되었고 세상 가치의 가장 꼭대기까지 올랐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세상 왕의 대를 이어 왕이 되었고 큰 성 바벨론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부자로 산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강을 건너지 못했고 아담과 함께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다나토스의 십자가 죽음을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진 가인과 후예들은 스스로 율법의 왕을 자처하며 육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이 되어 하나님처럼 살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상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강을 건너지 못하고 부자로 살다가 영원히 부자로 이 땅에 묻혔습니다. 반면에 아담과 후예들은 모두 다나토스 십자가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선악나무와 한몸이었던 육신의 생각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다나토스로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개의 먹이를 주워 먹는 신세였지만 결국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함께 산채로 들려졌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증언대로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씀 성전으로 세워졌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가나안에 마침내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평생 장막을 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나안조차도 진정 자신의 본향이 아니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땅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평생 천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부르시면 미련 없이 떠날 수 있는 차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에피소드를 떠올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한편으로는 뒤통수를 맞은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은 종교생활도 아니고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또한 현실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기 위함은 더욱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아들들 곧 독생자 말씀 그리스도들은 이 세상에서 반드시 다나토스로 죽습니다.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이 광야교회에서 말씀으로 끊임없이 정금같이 단련하셔서 육신의 생각을 완전히 다나토스로 죽이십니다. 이는 추상적 죽음이 아닙니다. 세상에 대한 처절한 단절입니다. 세상 가치에 대한 냉혹한 단절입니다.
그것은 배로 땅을 기어다니며 흙을 양식 삼아서 뱀으로 살고 있던 나에게는 고난이고 환난이며 좌절이고 실패입니다. 세상은 그런 나를 조롱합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예수를 믿는데 왜 인생은 그 모양 그 꼴이냐고. 지금 여러분의 인생이 혹시 이렇습니까? 그렇다면 기뻐하고 감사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없으신 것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세상의 목도 되는 것임을 알기 바랍니다. 이 처절한 완성의 과정을 통과하면 어둠의 긴 터널도 끝이고 종살이에서도 해방됩니다. 그리고 입고 먹고 마시는 것, 돈, 재정, 물질도 차고 넘치게 공급됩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그런 세상 가치에 연연하지 않는 하늘의 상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눈앞의 현실이 힘들고 막막할 때마다 좌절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끊임없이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기 바랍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묵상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열심히 살면 됩니다. 여러분은 가인의 후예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아담의 후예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가난한 나사로지만 결국 여러분은 본향에서 아브라함과 함께하게 됩니다. 그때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굶게 하지도 않으시고 그냥 놔두지 않으심을 믿기 바랍니다.